자, 시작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날짜로는 이제 3일차 교육이 되겠고, 또 1, 2차 교육을 하면서 여러 가지 Automation Studio에 대한 관련된 부분들을 사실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하면 할수록 저도 머리가 더 복잡해집니다. 왜냐하면 처음에는 겁 없이 들어갔다가 이 라이브러리 탐색기를 보면은 앞에 있는 창들에 메뉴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우리가 시퀀스를 통해서 또는 PLCU 공압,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 보면은 Electro Technology에 의해서 전기 설비 설계를 하는 부분들이 사실 이제 오늘 해야 될 그런 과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미리 배포해 드린 Select Switch에 있는 그게 오늘 첫 과제인데, 그 과제하기에 앞서 전기 회로 이론에 우리 이제 고등학교 교과서 보면 전기 이론이라고 그러죠. 전기 이론. 거기에 보면은 키르히호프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키르히호프 법칙이 제1법칙과 제2법칙이 있는데, 고민 고민 하다가 제가 Electro Technology의 어떤 전기 설비를 이 키르히호프 법칙 제1법칙을 가지고 거기를 적용해서 한번 만들어 봐서 정말 그 법칙이 어떤 법칙인가를 증명해드리는 그런 Automation Studio의 지금 프로젝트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키르히호프 법칙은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수학적으로 시그마 대수합이라고 합니다. 시그마 I 있고 시그마 O, 유입된 전류와 바깥으로 흘러나가는 전류는 같다는 게 키르히호프 제1법칙입니다. 그걸 간략하게 KC current law 해가지고 제1법칙을 그렇게 우리가 영문으로 이야기하죠. KCL 법칙. 제2법칙, 전압 법칙 해가지고 어떤 폐회로의 기전력의 전부합은 전압강하와 똑같다. 이런 법칙이 두 개가 있습니다. 물론 1법칙과 2법칙은 1법칙이 문제가 있어가지고 2법칙이 만들어집니다. 2법칙이 문제가 있으면 3법칙도 만들어지죠. 그래서 우리 자연의 물리의 법칙도 1법칙, 2법, 운동 제1법칙, 2법칙, 3법칙 나가는 것처럼 키르히호프도 제1법칙, 2법칙이 있는데, 오늘은 유입된 전류와 흘러나가는 전류가 똑같다 하는 것을 Automation Studio를 이용해 가지고 그 회로를 그리고 거기에 따른 암페어 메타를 설치해 가지고 정말로 맞는지를 한번 확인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생각나는 게 있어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하고 첫 시간에 말씀드린 NEMA, ANSI 이런 프로젝트를 할 때 Automation Studio에서 서로 호환이 되는 프로젝트를 넣으라고 그랬죠. 프로젝트를 해야만이 그 심볼, 라이브러리에 있는 탐색기에 있는 그 심볼들이 이쪽 작업창으로 이동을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키르히호프 법칙 제2법칙을, 1법칙을 하기 위해서 Automation Studio를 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첫 화면인데, 뭐 경우에 따라 자기가 쓰고 나서 어떤 흔적을 남기고 이런 게 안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어떤 프로그램에 대한 어떤 그 자기 테크닉이 되겠죠. 사실은 지금 뭐 키르히호프 법칙 아니고 그 프로그램에 대한 어떤 테크닉이 됐습니다. 여기에서 한 번 더 또 말씀드리는데 F9는 탐색기를 찾아가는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고요. 자, 여기서 파일을 잡습니다. 예, 풀다운 메뉴라고 그러죠. 파일을 잡고 새 프로젝트, 프로젝트 열기, 뭐 닫기, 새로운 거. 프로젝트 열기를 해서 아니오 합니다. 아니오 하고 새 프로젝트를 엽니다. 열면은 이런 창이 뜨죠. 어떤 창이 뜨냐면은 요게 작은 걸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은 걸로 고치면은 요게 프로젝트 이제 포맷이라고 그러겠죠. 예, 요 포맷을 오늘 해야 될 과제가 어디냐면은 요 Electrotechnical IC 첫 시간에 요 놈을 이용하고요. 그 다음에 둘째 시간은 Electrotechnical NEMA. 그러니까 요 두 개가 어떻게 보면은 테크놀로지를 위한 어떤 그 프로젝트 창인데 심볼이 다릅니다. 심볼이. 그래서 물론 오늘 첫 시간에 가질 요 NEMA로 가지고 해도 되고 두 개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조건부로 말씀드리는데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건 이제 극히 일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들고자 하는 뭐 프로젝트가 요 두 개가 다 이루어지는데, 그러니까 뭐 우리 전력 설비라든가 그 다음에 시퀀스라든가 회로 이론이라든가 하는 것들이 나중에 이제 군데군데 나옵니다. 심볼이 아주 다양하게 많아요. 그 놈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그 설비를 만들든지 아니면 회로 이론에 오늘처럼 키르히호프 법칙을 하나 만들든지 아니면 오음의 법칙 동안 오음의 법칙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 회로를 그려가지고 암페어 메타를 넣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한 부분에 일정이 표현하는 방법이 이제 라이브러리 탐색기가 얼마만큼 다양하게 있느냐 하는 게 중요한데 그걸 살펴보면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 전력설비다. 그러면 뭐 부초월주 계전기도 있고 뭐 디퍼런셜 릴레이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 전력설비를 구현할 수 있는 그 보호 계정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저도 막 구체적으로 다 이렇게 탐닉을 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하다 보니까 웬만한 설비들은 다 해결이 되겠더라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얼마만큼 많이 라이브러리 탐색기를 이용해 가지고 회로 이론의 어떤 법칙이라든가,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뭐 그 Y 델타 기동이라든가 뭐 그 시퀀스에 해당되는 그 전기 설비들을 여기에서 이용, 테크놀로지, Electro Technology IEC나 NEMA에서 활용해 가지고 이용을 하면 됩니다. 자, 너무 제가 이제 여러분들을 챙기다 보니까 진도가 조금 느리는데, 여기서 오늘 Electro IEC 여기죠, 그죠? 요놈을, 그러니까 요게 지금 어떻게 되냐면 요놈하고 매칭이 됩니다. Electro Technical IEC하고 Electro Technical 요놈하고 이 포맷하고 같이 열어야만이 라이브러리 탐색기가 오고 가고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건 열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걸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 확인하면은 이렇게 열리죠. 그래서 자, 여기에 이제 또 하나 이 당황합니다. 이거 보면은. 처음에 저도 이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뭘 써먹으려니까 아무것도 없죠. 이럴 때, 이 도구에 들어가갖고, 창에 들어가갖고 디스플레이라고 있어요. 이 도구바가 있죠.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왜냐하면은, 요리를 하려고 하니까 칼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당황하게 되더라. 그래서 또 아까, 뭐냐면은, 작업을 하기 위해서 챙겨야 될 공구들을 갖다 놓는데, 공교롭게도 <laughs> 오늘 그 화면이 있더니 제가 인위적으로 만든 게 아니네. 아닙니다. 아닌데, 이 도구를, 창을 열고, 창을 열어서, 잘 봐야 됩니다. 이 도구바 있죠? 물론 단축키는 F6을 하면 됩니다. 요걸 다 체크하면 됩니다. 요거. 다 체크를 해야만이 이렇게 뜨죠, 여기. 떠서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개 보면은 이제, 이러한 아이콘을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게 되죠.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끌리가노, 이게.
이거 한참 걸리겠는데, 그죠? 이렇게 잡아 올라와야죠. 자, 이거 뭐 윈도우에 대한 기술이겠죠. 테크닉입니다. 윈도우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자기가 정리를 좋아하는 타입이 있죠. 대개 보면 이제 한번 꺼내놓으면 그냥 있는데, 오늘 공교롭게도 뭐 한 번 이렇게 해처모의 한번 하게 되네요. 됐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다시 F9를 눌리면은 탐색기 창이 있죠. 여기서 54% 되어 있는 거를 한 100으로 이렇게 맞춥니다. 자, 이리 되면은 이제 프로그램을 할 수 있도록 작업창이 완료가 되죠. 조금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창에 보면은 이 교류의 이 태극기 모양 있죠? 태극기 모양 보입니까? 그 태극기 모양을 어디서 찾느냐면은, 자, 작업을 하기 위해서 요 플러스를 누르면은 들어가기 전에 지금 대충 뭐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라이브러리 탐색기 창에서 Electrotechnical IC라는 걸 눌리면은 Control and Command가 나오고 Power Equipment, 그 다음에 계측기, Components, Electronical Black Box IC 이렇게 아이콘이 pull-down 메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나오네요. 여기에서 Control Command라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Control Command에 들어가면 또 이렇게 많이 나와요. 선과 연결, protect device, protection relay. 이 protection이라는 거는 보호입니다. 뭐 보호 계전기, 보호 릴레이, 그 다음에 버튼, 스위치, 릴레이, control and. 사실은 이런 것들 다 뭐가 있는지를 다 봐야 돼요, 여러분들은. 그래서 여기에 하나 다시 또 눌려보면은 또 엄청난 양이 나옵니다, 이게. 여기에 봐요, 이게. 자, 사실은 요 최종적으로 요런 거 뜨는 거를 잘 읽어보고, 우리가 전기 설비라든가 회로에 사용하는 것들이 여기에 다 이 심볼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놈을 정확하게 꺼내가지고 선을 연결해야만이 회로가 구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한번 다시 또 다른 걸 하나 눌러보겠습니다. 여기 누르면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자, 여기도 제가 다시 한번 이 잘 안 보인다 그러면은 요 칸에 놓고 뭐 작은 아이콘으로 변해도 되고 중간 아이콘, 뭐 이렇게 큰 아이콘 이렇게 해도 그럼 드래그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오므리도 됩니다, 이게. 자, 이런 것도 여러분들 좀 아셔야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스위치. 그 다음에 스위치도 여기 보면 많죠, 이게. 이 스위치도 이제 그 IEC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 스위치를 만들어낸 거죠, 여기. IEC 기준으로. 뭐 toggle switch, 그 다음에 turn switch, 뭐 select switch, 이 기능들이 다 되는 겁니다. 요 기능들이. 그래서 요 select switch 뭐 이런 것도 스위치가 요 스위치에 다 모여 있죠, 스위치에. 스위치에 모여 있고, 그 다음에 relay contactor. 아, 여기에 뭐 make contact A 접점, B 접점, 그 다음에 센서 스위치, 그 다음에 contact, 뭐 릴레이, 뭐 signalization, 뭐 이런 식으로 요 control and command에 이렇게 많은 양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요 power equipment, 뭐 에너지 소스, 우리 오늘 써야 될 여기가 있죠, 이거. 예, 에너지 소스. 그러니까 equipment하고 위에 있는 시퀀스에 들어가는 보조회로에 들어가는 거 이렇게 잘 분류를 해놨어요. 우리도 딱 쓰다 보면 내가 생각나는 게 이 Automation Studio가 심볼들을 잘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좀 하다 보면 큰 문제 없어요, 이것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 영어 공부도 돼요. 이 번역 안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그러니까 학생들한테 제시할 때 뭐 우리가 대개 보면 이제 우리 그 고등학교 수준에 이 정도는 영어를 읽을 수 있거든요. 에너지 소스. 요 G1 같으면 이제 우리가 이제 발전기라고 generator라고 그러는데 아마 그 심볼을 또 썼는 것 같아요. 기호, 심볼에 대한 기호. 그 다음에 240V. 그 다음에 에너지 컨버터. 에너지 컨버터는 뭐 DC에서 AC, AC에서 DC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transformer. Transformer면 변압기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뭐 protection device, 아까 보호하는 것들, 뭐 OCR이라든가. 그 다음에 contactor, contactor. 그러니까 우리가 MC 할 때는 magnet contactor라고 그러잖아요. 거기에 포함된 게 접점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모타. 그 다음에 모타 뒤에 뭐 브레이크가 있잖아. 그죠? 돌아가는 중요하지만 뭐 브레이크를 잡아야 정지하잖아요. 특히 뭐 우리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는 정지하는 게 상당히 중요한, smooth하게 원하는 장소에 가서 딱 잡혀줘야죠. 그죠? 그래서 브레이크. 그 다음에 뭐 다른 것들 이렇게 해서 또 power equipment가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그 다음에 계측기. 이제 계측기는 뭐 볼트메타, 뭐 암페어 메타, 뭐 이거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거. 또 잘 안 보인다. 작은 아이콘으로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근데 처음에는 큰 아이콘으로 사용하다가 그 다음에 자기가 좀 익숙하면 중간쯤 가고 그 다음에 더 익숙하면 작은 걸로 하면 문제 없어요. space가 자꾸 적어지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생각나는데 이 Automation Studio가 키르히호프 법칙을 여기에 꺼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그걸 증명한다는 게 결코 쉬운 건 아닙니다. 제가 간단하게 그렇게 지금 말씀드리는데 그러한 어떤 그 시뮬레이션이 가능하게 하는 프로그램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꺼내놓은 걸 제가 이거를 delete 키를 가지고, 자, 요렇게 점이 안 없어질 때는 항상 여러분들 ESC 눌리면 됩니다. 아니면은 마우스를 가지고 뭐 이런 거 찍어도 되고, 그죠? 아, 이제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하, 요 component 한번 볼까요? 뭐 있는 거. 여기에 보면은 이제 이 구성 요소들이죠. 저항기, 오늘 써야 될 저항기. 그 다음에 이제 저항도 뭐 가변 저항이 있고, 뭐 반고정 저항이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런 것들이 총망라돼 가지고 여기 있다 이 말입니다. 여기에. 예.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 키르히호프 제1법칙을 설명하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드린 회로를 여기에 있는 다운 메뉴를 이용해 가지고 몇 가지 요소는 안 됩니다만은 이것보다 더 복잡한 걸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시간 관계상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었지만은 회로 이론의 어떤 그 법칙도 이 Automation Studio를 이용해 가지고 증명이 될 수 있다 하는 걸 계속 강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전원을 하나 빼냈죠, 여기. 전원을 하나 빼냈습니다. 제가 또, 그래가지고, 요거 있죠. 요걸 이렇게 보면은 좀 크게 보일 수 있어요. 저도 이제 프로그램이 자꾸 익숙하다 보니까 여기, 요거 하면 좀 적어집니다. 이렇게. 또 키울 수 있고. 이 부분 부분, 모든 프로그램들이 다 그렇죠. 여러분들 그 캐드 같은 것도 보면은 뭐 세계 우주를 다 표현을 한다고 그러지만은 들어갈 때는 부분 부분 할 때는 확대해가지고 봅니다. 연결할 때. 마찬가지로 이 프로그램도 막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한 장이 안 되면 또 연결하는 기구들도 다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관계상 또 이렇게 간단하게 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 프로그램을 잘 이용하다 보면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이 더블 클릭을 하면은, 우리 더블 클릭하는 게 중요하죠. 여기에 구성 요소의 속성이 뭐 정격자, 주파수, 그 다음에 뭐 phase, 내부 저항. 이 phase는 여러분들 RST 상이라고 그러죠. 그죠? 여러분들 그걸 갖다가 위상이라고 그럽니다. 위상. 위상의 각도를 여기 맞출 수가 있겠죠. 근데 뭐 되도록이면 다 건들지 말고, 여러분들 저 240V를 그대로 썼죠. 예, 이 디폴트 값이라고 그러는데, 다만 60Hz로 고치겠습니다. 한번 하나 고쳐주는 게 좋겠죠. 60Hz. 적용, 닫기. 현재 변경하겠습니다. 그런데 요 240만 지금 보이는데, 내가 헬츠를 갖다가 디스플레이 하겠다 그러면은 여기에 가서 주파수 요걸 체크 적용 닫기 하면은 60Hz도 뜹니다. 그 다음에 요 칼라를 좀 바꾸겠다. 더블 클릭 해갖고 굵게 하기도 하고 색깔도 나는 빨간 거 좋더라. 자, 이렇게 맵시를 내는 것도 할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한 말씀 드렸죠. 예.